처음에 에이아이 음성이 십오 초 정도 본문 몇 구절을 읽고 난 뒤 저의 목소리로 쉬운 해설과 묵상 내용을 나눕니다.
성령의 뜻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삶의 영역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으면 성령님은 계속 우리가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도록 같은 상황으로 이끄십니다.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참 무서운 말입니다. 평생 따라다니면서 저를 괴롭히는 상황들이 있거든요. 사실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저에게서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기 위해 저에게 걸림이 되는 것들을 명확히 보게 하시고 넘어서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거지요. 항상 같은 곳에서 넘어집니다. 늘 그 문제에서만큼은 아무리 마음을 고쳐먹고 또 다짐하고 옆구리를 잡아뜯어도 어느새 그 상황이 펼쳐지면 저도 모르게 걸려 넘어집니다. 그 상황이 또 시작된다는 것을 인식하기만 해도 어떻게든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미 넘어져서 엉망진창이 된 뒤에 다시 아 합니다. 미칠 노릇이지요. 여러분들을 늘 넘어뜨리는 사람, 상황, 대상은 무엇인가요? 늘 넘어지지만 그래도 그것을 통해 한 가지 깨달은 것은 내 힘으로 넘어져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다 부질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고쳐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노름에 빠진 사람이 팔을 자른다고 노름을 끊던가요? 발가락으로라도 합니다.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로지 즉시 물러서서 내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뿐입니다. 오래전 처제가 결혼을 할 때 식을 마치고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돌아가는 관광버스에 신랑 신부가 인사를 하려고 올라왔습니다. 큰 사위인 저는 사람들도 안 치고 두 사람이 인사할 자리도 마련해 주려고 일어서서 열심히 도와주고 있는데 장인어른께서 갑자기
아, 자넨 좀 앉아. 인사한다잖아. 가리지 말고.
그러시는 겁니다. 잘한다고 한 걸 뭐라고 하시니까 그땐 섭섭했는데 나중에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주의 하시는 일을 방해하고 있을지도 모르겠구나. 제가 또 넘어졌습니다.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안 됩니다. 저는 정말 연약합니다. 그렇지만 제 자신을 한심해하거나 비난하지는 않겠습니다. 애초에 넘어설 힘이 저에게는 없으니까요. 대신 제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는 것을 멈추고 주님께 내려놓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 자, 이제 공이 주님께 갔으니 주님이 알아서 하세요. 이게 아닙니다. 방금 한 그 기도에 대해 주님께서 대답해 주신 것이 있는데 혹시 못 들으셨나요?
그 사람을, 그 상황을, 그 대상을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렴. 그게 넘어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란다.
이해하셨나요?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는 것은 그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고쳐놓겠다는 욕심이었을 뿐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사랑하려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을요. 내 마음 속에서 더 이상 그것이 걸림이 되지 않을 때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됩니다.